요거, 아니, 앞에 요거 다 갖고 심으시잖아, 요거. 지나갈 때 얘 쳐다보는 거 봐. 어머, 어머.
안녕.
우리 같이 가자. 계속 찍어봐봐. 얘들 가는 거. 그래? 가자. 아이, 잘하네.
앞장서가지고 가.
그러게.
얘네들 우리 길 안내나 본데?
앞장서서, 안내해 주는 건가? 계속 찍고 있지? 아, 미치겠다. 어머, 어머. 진짜 웃긴다. 뭐라고, 뭐라고. 여기, 이쪽으로 와보세요.
어,
막 그러는 것 같아.
어머, 나, 저 갈 데도 없네, 뭐, 그지?
어, 어머.
아, 여기 앞에. 어머, 그쪽으로 갈까? 이 따라가지 계속 따라.
얘네들 길 안
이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?
너는 날개가 왜 그래?
얘는 날개 다 다쳤네.
아,
만져봐도 된대.
어머, 어머.
아, 그것 좀 만져볼래. 좀 만져볼래. 너 일로 와봐. 좀 만져보자.
야, 야, 야.
만져보자.
어머, 도망갔다.
도망간다. 어디 갈 거야?
이리 와, 글로 못 가, 이쪽으로 가.
저쪽으로 가자. 어디 갈 건데? 이쪽으로 가야지.
저리 가자. 저리 가자, 이렇게.
그래, 너랑 이쪽으로 가자. 얘들 봐, 진짜 웃겨. 가자. 또 가자. 정말 귀엽다. 미치겠다. 우리 다시 원래대로 가야지.
가자.
이쪽으로. 그래.
지네들은 길 안 내는데. <laughs> 웃긴다.
아, 귀여워.
귀여워.
어머, 나 이 영상 이거 좀 잘 찍어놔야겠다.
그쪽 가지 말래.
물가로 가래.
길 안내해요, 길.
그쪽으로 가.
물로 들어가, 물로.
물로 가, 너네. 물로 가래, 물로 가래.
수영해, 수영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이제 수영하기 싫은 것 같은데?
얘네들 다 나왔구나.
거기 안 돼.
아빠한테 갈라나 본데?
가, 물가로.
수영하러 가세요. 자, 물놀이 가세요, 물놀이. 자, 물놀이, 물놀이. 자, 물놀이 준비.
넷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, 딱 14씩
얼른 가. 얼른 가.
그러게 14마리야.
애들이네. 아우, 간다, 간다.
빨리 가, 빨리.
애기는 여기 날개가 아픈 거예요?
얘들 날개가,
병아리들이라 아직 저런 게 연약해서 이제 크면은
얘들이 아직 병아리라고요?
아직 병아리예요?
다 큰 거 아니에요?
46일밖에 안 됐어요. 원래 6개월간 커야 이제 다 커요.
얘 45일밖에 안 됐는데. 아, 그러면 아직 날개가 완전히 성장이 안 돼.
네, 아직 이제 자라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쟤들이 다 크잖아요.
애기들이었어. 네.
그럼 우리 벽화에 산타의 날개 그려있잖아요. 그게 거의 날개. 그만큼 커요.
아, 이거 엄청, 엄청 어머.
그러니까 다 크면 큰 개만한데, 예, 날개를 펼치고 덤비면은
얘들이 거위였어요? 유나야, 얘들이 거위래. 우리 오리라고 막 그랬잖아. 바보.
오리라고 그랬어요?
네.
어쩐지 쟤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.
거위였나 봐. 응, 이런 줄 알았어.
<laughs> 있는 거의 섭섭하게 오리라고.
나 오리라고 그랬더니
<laughs>
우리 오린 줄 알았지.
거위래, 거위.
어디 와, 어쩌냐?
올라온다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, 쟤들.
아빠 물놀이 그만하고 싶어요. <laughs>
아니, 쟤들이 태어난 지, 언니 태어난 지 45일밖에 안 됐대요.
우리 길 안내했잖아, 또. 어머머, 저기 뭐야, 날아다니는 거야, 저기.
거위래요, 거위. 나 오리인 줄 알았는데.
얼른 가, 빨리 저쪽으로 가.
귀여워. 아, 진짜 웃긴 애들이네.
귀엽다.
네.
응.